안녕하세요. 여러분들께 항상 수익을 안겨드리는 트레이더 메타입니다. 오늘 준비한 코인은 시바이누 코인입니다. 아쉽네요. 결국에는 무너지는 차트가 만들어졌습니다. 어디까지? 786 되돌림까지. 제가 분석한 관점이 적중을 해서 다행인 것도 있지만 사실 하락을 분석하는 것에 대해서 기분이 좋은 것만은 아니에요. 왜냐? 손실보고 계시는 분들이 존재하기 때문에 안타까운 마음도 당연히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제가 하락을 막을 수는 없죠. 이렇게 하락이 임박했거나 하락을 피할 수 있는 구간을 분석해서 우리 구독자분들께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그러니 여러분들께서도 색안경을 끼고 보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하락한다고 말씀을 드렸다고 해서 뭐? 메타야 내 종목이 빠진다고? 이 새끼야 네가 뭘 알아? 이런 마음을 가지는 것보다는 하락할 수도 있다고 조심해야겠다, 분할익절하면서 지켜봐야겠구나, 이렇게 분석을 받아들이고 투자를 하신다면 훨씬 더 많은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오늘 시바이누 신규 매수 타점 지지구간 전부 다 잡아드릴게요. 그리고 우리 홀더분들도 심란한 마음이 계속해서 커져가고 계실 텐데 걱정하지 마세요. 정확한 대응 방법 제가 잡아드리겠습니다. 혼자서 힘들게 매매하지 마시고 메타와 함께 코인 시장 이겨내시면 되겠습니다. 항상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정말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께 바라는 건 딱 하나, 구독, 좋아요, 힘이 나는 응원 댓글 한마디 부탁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오늘도 트레이더 메타의 계좌를 먼저 보시면 스택스 망할 놈은 정리를 했고 수익 중인 종목들도 익절 마무리할 계획입니다. 항상 믿고 함께 해주시는 우리 구독자분들 6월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지금처럼 저는 모든 매매를 우리 구독자분들과 항상 함께하고 있는데요. 제가 이번에 새로운 프로젝트를 시작했습니다. 바로 소액으로 부자되기 소부 프로젝트인데요. 제가 이걸 왜 시작했느냐, 지금 코인 매매를 시작하는 분들, 코린이 분들께서 100만원, 200만원, 1000만원으로 매매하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깜짝 놀랐습니다. 너무나 위험해요. 지금은 공격적으로 매매를 해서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상황이 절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소액으로 매매 경험을 쌓아야 돼요. 그게 얼마냐? 5만원, 10만원 꾸준히 매매를 해서 부자가 될 수 있는 기회, 메타와 함께 만들어보자. 아니 메타님, 5만원, 10만원으로 매매해서 언제 수익을 가져갈 수 있나요? 우리 소부 프로젝트 잠깐 보시면 6월 10일을 시작으로 오늘까지 엄청난 수익을 연결시켜 드렸는데요. 게임스탑 코인 166%, 트럼프 코인 120%, 나코인 26%, 톤코인 15%, 온도 34%, 도그코인 84%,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번 더 톤코인, 나코인 18%, 도합 463%의 수익을 연결시켜 드렸습니다. 10만원으로 시작한 우리 멤버분들 벌써 50만원의 시드를 만들었는데요. 이번에 출금하면서 다시 10만원 프로젝트를 시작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수익을 잘 내는 트레이더와 함께 하신다면 100%, 200% 수익 어렵지 않습니다. 지금 말씀드린 우리 교육방 입장 방법 정말 간단합니다. 상단 배너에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3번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직접 교육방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현재 우리 교육방에 인원이 많이 있는 관계로 한 달에 100명 입장 제한이 걸려 있습니다. 월말에는 항상 마감이 되고 있기 때문에 선착순 입장 빠르게 도와드리겠습니다. 우리 소통방 어떠한 금전 요구 없이 100% 무료로 입장이 가능합니다. 저와 함께 수익을 희망하시는 분들께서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3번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놓치지 않고 초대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본론으로 돌아가서 시바이누 코인 차트를 보겠습니다. 비각 추세선에서 아직 이탈이 나오질 않았어요. 그런데 차트를 조금만 더 확대를 해보면 무너지기 직전입니다. 자, 이러한 차트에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느냐? 여기서는 이제 매수 받지 마셔라. 어디서 매수하냐? 0.02원 786 되돌림에서 매수를 하자. 그리고 이러한 하락은 솔직하게 정말 냉정하게 쉬웠어요. 뭐가 쉬웠냐? 618 되돌림 무너졌을 때 786 되돌림까지 내려온다라는 건 이미 알고 있었어야 됩니다. 왜 그러냐? 차트를 다시 큰 틀에서 확인을 해봤을 때 지금 이 캔들이 나오기 전에 이 구간에 캔들이 있나요? 매물대 지지저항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러면 어디까지 내려온다? 아래 구간 되돌림 지지 구간까지 내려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여기서도 더 빠질 수도 있습니다. 어디까지? 아래에 잡혀있는 이 상승 추세선까지. 자, 이 구간까지 빠질 가능성이 또 존재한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double top 나왔을 때 매수하지 마라. 추세 이탈했을 때 매수하지 마라. 618 무너졌을 때 매수하지 마라. 관점을 이렇게 정리를 해드렸던 겁니다. 자, 그러면 앞으로 다른 종목에서 제가 이렇게 하락이 임박했으니 위험하다, 이 기준대로 나오면은 좋지가 않다 말씀을 드리면 여러분들도 충분히 하락을 대응할 수 있겠죠. 제가 하락한다고 해서 여러분들 돈 잃어라 악담하고 저주를 퍼붓는 게 아니라 하락을 미리 알고 대응을 한다면 손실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매매할 수 있도록 차트 분석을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앞으로는 메타와 함께 차트 분석하면서 코인 시장을 이겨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매매를 하는 게 가장 좋느냐? 신규 진입은 786 되돌림 기준으로 잡고 매수 범위를 좁히면 된다. 신규 진입 타점에 대한 기준과 근거는 여기가 살아있기 때문에. 자, 시바이누 코인 신규 진입 얼마에 하면 되느냐? 0.0195원에서 0.02원 여기서 잡고 0.019원 이탈 손절 이것만 지켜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이너스 4% 손절, 손익비 좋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기는 홀더들의 영역이었습니다. 신규 매수 타점은 진짜 안 좋았던 구간이에요. 여기서 빠지면 지옥이었죠? 지금 지옥을 가고 있습니다. 여기서 매수하신 분들 말씀드린 대로 힘든 상황을 가지고 계실 텐데 저는 차트 보고 기술적인 타점과 근거를 바탕으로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뉴스를 보고 매매를 해서 수익을 가져간다는 건 굉장히 어려워요. 여러분들이 알고 있다면 이미 해외 매체에서는 다 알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 제발 영상에 현혹되지 마시고 정확한 분석과 기준을 통해서 매매하는 방법, 이걸 배워가셨으면 좋겠습니다. 홀더분들 여기서 무리하게 대응하지 말고 786 되돌림까지 기다리자. 그런데 정확한 매수 타점과 2차 매수에 대한 범위가 없는 이유는 거래량이 없기 때문에 거래량 보고 제가 정확한 타점 잡아드릴 겁니다. 이렇게 기준과 근거, 이유만 알고 가셔도 여러분들 훨씬 많은 성장을 하실 수 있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께는 제가 직접 만든 교육자료, 매매지표 전부 다 보내드리고 있어요. 그러니 혼자서 힘들게 매매하지 마시고 메타와 함께 코인 시장 이겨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이해가 되셨죠? 우선 제 실력을 입증하기 위해서 소통방 내용 빠르게 오픈하겠습니다. 5월 1일 리플, 5월 2일 도지코인, 그리고 같은 날 니어 프로토콜, 5월 3일 골렘코인까지 우리 구독자분들께 전부 수익으로 연결시켜 드렸습니다. 이렇게 수익을 드리는 것은 물론 비트코인 1일 브리핑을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매매를 해야 되는지, 앞으로는 어떤 종목을 잡아야 되는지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안전하게 수익을 볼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우리 소통방 수익 정말 잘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딱 3일만 입장을 해 계셔도 급등 수익 정말 쉽게 가져갈 수 있습니다. 우리 소통방 입장 방법 정말 간단합니다. 상단 배너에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3번 문자를 보내주시면 소통방 참여 희망 연락 주시는 모든 분들 한 분도 빠짐없이 제가 초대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당장 수익이 급하시거나 손실 중인 종목 대응이 필요하신 분들 정말 괜찮아요. 우리 소통방 들어오셔서 도움 받으시고 이번 상승장 정말 큰 수익 저와 함께 만들어 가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운영하고 있는 교육방은 무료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매매하실 때 포기하지 않고 계속해서 성장하는 그런 트레이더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여러분과 함께 코인 시장 이겨내는 메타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